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몇 년 전에 받은 상처 때문에 마음이 아프지는 않으신가요? 그 사람의 얼굴이 불현듯 떠오르면서 가슴이 답답해지지는 않으신가요? 용서해야 한다는 말을 들을 때마다 오히려 더 괴로워지지는 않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2500년 전 부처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분노를 품고 사는 것은 뜨거운 숯을 손에 쥐고 남에게 던지려는 것과 같다. 결국 자신의 손만 탈 뿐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로 모든 상처를 용서해야만 할까요? 아니면 다른 길이 있을까요? 오늘 밤 우리는 함께 그 답을 찾아가겠습니다. 억지로 용서하라고 강요하지도 않고 상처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라고 말하지도 않겠습니다. 대신 부처님과 위대한 스승들이 실제로 어떻게 가장 깊은 상처와 배신, 심지어 죽음의 위협까지도 자비로 승화시켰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999명을 죽인 살인자를 용서한 부처님의 이야기, 조국을 빼앗긴 달라이 라마가 침략자를 향해 자비를 베푸는 이야기, 제자에게 배신당한 스님이 오히려 그를 위해 기도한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을 듣고 나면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철저히 나를 위한 것이며 때로는 용서하지 않아도 평화로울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마음을 편안히 가라앉히고 부처님의 따뜻하고 지혜로운 가르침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고통의 뿌리를 찾아서 먼저 우리가 왜 상처받는지부터 알아봅시다. 부처님은 사성제라는 가르침을 통해 고통의 본질을 설명하셨습니다. 첫 번째 진리는 삶에는 고통이 있다는 것입니다. 누군가로부터 상처받았다는 것 그 자체가 이미 우리 삶의 한 부분입니다. 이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치유의 첫걸음입니다. 왜 하필 내가? 왜 그런 일이 생겼을까? 라고 묻기보다는 아, 이것도 삶의 일부구나라고 인정해 주세요. 두 번째 진리는 고통의 원인인 집착입니다. 부처님은 고통의 근본 원인을 갈애, 즉 집착에서 찾으셨습니다. 우리가 상처받는 이유 중 하나는 상대방에 대한 기대와 집착 때문입니다. 그 사람이 나를 이해해 줄 것이다. 나를 소중히 여길 것이다. 나에게 상처 주지 않을 것이다 라는 기대 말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은 불완전합니다. 부처님께서도 모든 존재는 업에 따라 행동한다고 하셨습니다. 그 사람이 우리에게 상처를 준 것도 그들 나름의 업과 인연, 그리고 그 순간의 무명 때문일 수 있습니다.
상처는 우리 것이 아니다. 한 가지 깊이 새겨야 할 것이 있습니다. 상처받은 그 순간의 아픔은 실제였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상처가 우리를 괴롭힌다면 그것은 우리 자신이 그 아픔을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화살에 맞은 사람이 두 번째 화살로 자신을 찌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첫 번째 화살은 남이 쏜 것이지만 두 번째 화살은 우리가 스스로 쏘는 것입니다. 상처받은 기억을 반복해서 떠올리고 분노하고 원망하는 것이 바로 두 번째 화살입니다. 이제 숨을 깊게 쉬어주세요. 들숨과 함께 이해와 자비를, 날숨과 함께 집착과 원망을 내보내주세요. 모든 만남에는 이유가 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 중 하나가 바로 연기법입니다. 이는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고 인연에 따라 일어난다는 가르침입니다. 우리에게 상처를 준 그 사람과의 만남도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과거 생에서부터 이어진 깊은 인연의 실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때로는 사랑의 인연으로, 때로는 원한의 인연으로, 때로는 서로 가르침을 주고받는 인연으로 만나게 됩니다. 원한의 인연과 사랑의 인연. 불교에서는 인연을 크게 두 가지로 봅니다. 하나는 선업의 인연이고 다른 하나는 악업의 인연입니다. 우리에게 상처를 준 사람과의 인연이 만약 원한의 인연이라면 이것은 과거생에서 우리가 먼저 그에게 상처를 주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책하거나 두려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 이제 이 인연을 정리할 때가 왔구나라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원한의 인연은 더 큰 원한으로 끊어지지 않습니다. 오직 자비와 용서로만 끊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법구경에서 원한으로서는 원한이 멈추지 않는다. 오직 원한이 없음으로써 원한이 멈춘다. 이것이 영원한 진리이다라고 하신 말씀이 바로 이것을 의미합니다. 업보와 자유의지. 그렇다면 모든 것이 업보로 정해진 것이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건가요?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운명론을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과거의 업이 현재의 상황을 만들어내기는 했지만 현재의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는 전적으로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상처받은 상황 자체는 바꿀 수 없지만 그 상처를 어떻게 대하느냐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고마운 인연으로 바라보기. 조금 다른 관점에서 생각해 봅시다. 우리에게 상처를 준 그 사람이 사실은 우리의 가장 훌륭한 스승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 때문에 우리는 인내심을 기를 수 있었고 자비심을 개발할 수 있었으며 무엇보다 우리 자신의 마음을 깊이 들여다볼 기회를 얻었습니다.
티베트의 위대한 성자 샨티데바는 적이야말로 인내의 완성을 위해 꼭 필요한 존재다라고 했습니다. 친구나 좋은 사람들은 우리를 편안하게 해주지만 진정한 성장은 어려운 상황과 힘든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지금 잠깐 멈추고 그 상처를 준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 보세요. 당신 때문에 내가 더 강해졌고 더 지혜로워졌습니다. 고맙습니다. 억지로 하는 화해는 진정한 화해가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화해해야 한다, 용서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낍니다. 특히 종교적이거나 도덕적인 가르침을 접했을 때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억지로 하는 화해는 진정한 화해가 아닙니다. 부처님은 무엇보다 진실성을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아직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겉으로만 화해하는 것은 자신을 속이는 것이고 상대방도 속이는 것입니다. 내적 화해와 외적 화해. 화해에는 두 가지 차원이 있습니다. 하나는 내적 화해이고 다른 하나는 외적 화해입니다. 내적 화해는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평화입니다. 상대방이 어떻게 하든 어디에 있든 상관없이 내 마음에서 그 사람에 대한 원망과 증오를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또한 가장 먼저 이루어져야 할 화해입니다. 외적 화해는 실제로 그 사람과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항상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거리를 유지하면서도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이 더 지혜로운 선택일 수 있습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다. 흔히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용서는 철저히 나를 위한 것입니다. 원망과 증오를 마음에 품고 사는 것은 독을 마시고 상대방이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자신만 괴로워질 뿐입니다. 용서는 그 독을 내뱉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분노를 붙들고 있는 것은 뜨거운 숯을 남에게 던지려고 움켜쥐는 것과 같다. 결국 자신의 손만 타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화해의 조건. 그렇다면 언제 화해할 것인지, 어떻게 화해할 것인지 고민이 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찾을 수 있는 몇 가지 지혜를 나눠봅시다. 첫째, 내 마음이 준비되었을 때입니다. 억지로 서두를 필요는 없습니다. 마음의 상처가 어느 정도 아물고 그 사람을 생각해도 격한 감정이 일어나지 않을 때가 적절한 시기입니다. 둘째, 상대방도 변화의 의지가 있을 때입니다. 만약 상대방이 여전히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같은 행동을 반복한다면 무턱대고 가까워지는 것은 현명하지 않습니다. 셋째, 화해가 양쪽 모두에게 도움이 될 때입니다. 때로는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서로에게 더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과 조사 스님들의 지혜. 부처님의 용서 이야기. 부처님께서 살아계실 때 앙굴리말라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스승에게 속아 999명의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손가락으로 목걸이를 만들어 차고 다니는 무서운 살인자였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보기만 해도 도망쳤습니다. 그런 앙굴리말라가 부처님을 만났을 때 부처님은 도망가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에게 다가가 대화를 나누셨습니다. 앙굴리말라는 부처님을 죽이려 했지만 부처님의 자비로운 눈빛을 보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나 같은 죄인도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답하셨습니다. 물이 아무리 더러워도 정화될 수 있듯이 마음이 아무리 어두워도 깨달음의 빛으로 정화될 수 있다. 앙굴리말라는 출가하여 아라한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업보로 인해 사람들은 여전히 그를 미워했고 돌을 던지고 욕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고통을 참아라. 내가 받아야 할 무량한 지옥의 고통을 지금 이 작은 고통으로 갚고 있는 것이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가르침은 무엇일까요? 아무리 큰 잘못을 저질렀어도 아무리 미워할 만한 사람이라도 진심으로 참회하고 변화한다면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달라이 라마의 말씀. 티베트의 지도자인 달라이 라마께서는 중국으로부터 조국을 빼앗기고 60년 넘게 망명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백성들은 탄압받고 문화는 파괴되고 종교의 자유는 억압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달라이 라마께서는 중국을 향해 증오나 원망을 드러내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중국인들도 우리와 같은 인간입니다. 그들도 행복을 원하고 고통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들의 행동은 무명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무명한 존재를 미워할 수는 없습니다. 기자가 물었습니다. 어떻게 자신의 나라를 침략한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달라이 라마께서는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제가 더 큰 손해를 봅니다. 증오하는 마음으로는 평화를 만들 수 없고 분노하는 마음으로는 지혜를 얻을 수 없거든요. 성철 스님의 일갈. 한국 불교의 큰 스승이셨던 성철 스님께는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신도가 찾아와서 하소연했습니다. 스님, 제 남편이 바람을 펴서 너무 괴롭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철 스님께서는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잘못된 것이 아니다. 신도는 어리둥절했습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남편이 잘못한 것이 분명한데요. 성철 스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이 바람을 핀 것은 잘못된 것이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당신이 괴로워하는 것도 잘못된 것이다. 남의 잘못 때문에 내가 괴로울 이유는 없다. 이 말씀의 깊은 뜻은 무엇일까요? 상대방의 잘못된 행동은 그들의 업이지만 그것에 대해 내가 어떻게 반응할지는 온전히 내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법정 스님의 무소유. 법정 스님께서는 무소유라는 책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물건만 소유하는 것이 아니다. 감정도 소유한다. 사랑도 소유하고 미움도 소유하고 원망도 소유한다. 하지만 진정한 자유는 이 모든 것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이다. 어느 날 한 신도가 스님께 물었습니다. 스님, 저를 배신한 친구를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법정 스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 원망을 놓아버리세요. 그것도 무거운 짐입니다. 그 짐 때문에 당신만 힘들어합니다. 하지만 쉽게 용서되지 않습니다. 용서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놓아버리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을 위해서 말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부처님께서 말라군카푸타라는 제자에게 들려주신 유명한 비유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독화살에 맞았다고 하자. 그런데 그 사람이 화살을 뽑기 전에 이런 것들을 먼저 알아야겠다고 한다면 어떻겠느냐? 나를 쏜 사람이 누구인지, 그가 어느 계급 출신인지, 키가 얼마나 되는지, 어떤 활을 사용했는지, 화살은 어떤 재료로 만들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알아낸 후에 화살을 뽑겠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그것들을 알아내기 전에 죽고 말 것이다. 이 비유에서 독화살은 우리가 받은 상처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종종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가, 누구의 잘못인가, 어떻게 복수할 것인가에만 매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그 독을 빼내는 것입니다. 즉, 내 마음의 아픔을 치유하는 것입니다. 조주 스님의 일상선. 중국의 조주 스님에게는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한 스님이 찾아와서 물었습니다. 처음 온 사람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실 건가요? 조주 스님이 답했습니다. 차나 한잔하고 가시오. 또 다른 스님이 와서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조주 스님은 똑같이 답했습니다. 차나 한잔하고 가시오. 이를 본 원주 스님이 물었습니다. 스님, 처음 온 사람에게나 자주 오는 사람에게나 똑같이 차만 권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조주 스님이 말했습니다. 원주야, 너도 차나 한잔하고 가거라. 이 일화가 주는 깊은 의미는 무엇일까요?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다는 것입니다. 상처받은 일도 화해의 문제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 마음을 편안히 가지는 것이 먼저라는 뜻입니다.
임제 스님의 무사선인. 임제 승려는 선인이 상관없다고 말했습니다. 아무 일 없는 사람, 마음에 걸리는 것이 없는 사람이 되라는 뜻입니다. 진정한 도인은 마음에 걸리는 것이 없다. 과거에 매이지도 않고 미래를 걱정하지도 않으며 현재에 집착하지도 않는다. 누군가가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상처를 준 사람에 대한 기억도 잊어버려야 합니까? 임제 스님이 답했습니다. 기억하되 집착하지 말라. 알되 걸리지 말라. 그것이 진정한 자유다. 용성 스님의 각성. 한국의 용성 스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원수를 스승으로 여겨라. 그들이야말로 우리의 인내와 자비를 기를 수 있게 해주는 가장 훌륭한 스승이다. 친한 사람들은 우리를 편안하게 해주지만 어려운 사람들은 우리를 성장시켜준다. 어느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님, 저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어떻게 스승으로 여길 수 있겠습니까? 용성 스님께서 답하셨습니다. 그 사람 때문에 너는 무엇을 배웠느냐? 인내심을 배웠고 자비심을 기를 기회를 얻었고 세상의 무상함을 깨달았을 것이다. 이것이 스승이 아니고 무엇이냐? 혜능 대사의 깨달음. 중국 선종의 육조 혜능 대사께서 깨달음을 얻으셨을 때 읊으신 게송이 있습니다. 보리본무수 명경역비대 본래무일물 하처야지네. 보리에 본래 나무가 없고 밝은 거울도 대가 아니네. 본래 한 물건도 없거늘 어느 곳에 티끌이 일겠는가. 이 말씀의 깊은 뜻을 상처와 화해의 관점에서 생각해 봅시다. 우리의 본래 마음은 본디 깨끗합니다. 상처도 원망도 증오도 모두 후천적으로 생긴 것들입니다. 어느 제자가 혜능 대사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제가 받은 상처가 너무 깊어서 잊을 수가 없습니다. 혜능 대사께서 답하셨습니다. 물 위에 글자를 쓸 수 있느냐? 바람에 주먹질할 수 있느냐? 상처도 마찬가지다. 실체가 없는 것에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하지 말라. 백장 스님의 일일부작 일일불식. 백장 스님께서는 하루 일하지 않으면 하루 먹지 않는다는 일일부작 일일불식의 가르침을 남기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노동의 중요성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을 새롭게 시작하라는 뜻입니다. 어제의 상처를 오늘까지 끌고 오지 말고 오늘의 원망을 내일까지 가져가지 말라는 가르침입니다. 한 신도가 백장 스님께 물었습니다. 어제 저를 화나게 한 사람 때문에 오늘도 기분이 나쁩니다.
백장 스님께서 답하셨습니다. 어제 먹은 밥이 오늘 배를 부르게 하지 못하듯이 어제의 분노가 오늘의 평화를 방해해서는 안 된다. 매일 아침 새로운 마음으로 일어나라. 원효 대사의 원융무애. 신라의 원효 대사는 조화와 방해받지 않음을 가르쳤습니다. 모든 것이 둥글게 어우러져 걸림이 없다는 뜻입니다. 원효 대사께서 어느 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넓으면 모든 것을 품을 수 있다. 바다가 맑은 물도 받고 더러운 물도 받아서 모두 맑게 만들듯이 큰 마음은 좋은 인연도 나쁜 인연도 모두 받아들여 지혜로 승화시킨다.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님, 그렇다면 나쁜 사람도 받아들여야 합니까? 원효 대사께서 웃으며 답하셨습니다. 받아들인다는 것이 무조건 가까이 하라는 뜻은 아니다. 이해하되 거리를 두고 용서하되 현명하게 처신하는 것이다. 마음을 다스리는 지혜. 이제 이러한 조사 스님들의 가르침을 우리 일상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첫째, 매일 아침 일어날 때 어제의 모든 감정을 털어버리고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세요. 백장 스님의 가르침처럼 말입니다. 둘째, 상처를 주는 사람을 만날 때마다 이 사람도 부처가 될 수 있는 존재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모든 중생에게는 불성이 있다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떠올려 보세요. 셋째, 화가 날 때마다 조주 스님처럼 차나 한잔 하는 여유를 가져보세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단순하게 접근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큰 스승들의 지혜를 일상에 적용하다 보면 어느새 우리 마음도 그분들처럼 넓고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를 정리해 봅시다. 용서는 의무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누군가 강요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억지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내가 준비되었을 때, 내가 원할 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선택은 나를 자유롭게 합니다. 과거의 상처에서 자유롭게, 원망의 감정에서 자유롭게, 그리고 무엇보다 고통에서 자유롭게 해줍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 중 하나는 모든 고통이 지혜로 전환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겪은 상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상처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의 고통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고, 자비심을 기를 수 있었으며, 무엇보다 인간의 마음에 대해 깊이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제 그 경험을 다른 사람들을 도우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와 같은 상처를 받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줄 수 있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외부 상황이 완벽할 때 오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할 때 오는 것도 아니고 모든 갈등이 해결될 때 오는 것도 아닙니다. 진정한 평화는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고요함입니다.
그것은 오직 지혜와 자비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고 내일은 더욱 평화로운 하루가 되기를 부처님의 자비와 함께 기원합니다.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모든 존재가 평안하기를, 모든 존재가 자유롭기를.